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놀정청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2와 갤럭시 Z 플립 2에 대한 비교 영상을 촬영해 봤는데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기능이나 외형적인 부분이 워낙 다른 모델이기 때문에 비교라기보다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을 위해 무엇이 다른지 또 어떤 분들이 어떤 모델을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붙을까? 좋아요 눌러요 먼저 스펙을 살펴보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 칩셋 256GB 저장공간 플렉스 모드가 가능한 힌지까지 세 가지 부품을 제외한 스펙이 모두 다릅니다. 다만 카메라의 경우 1200만 화소 망원을 제외한 일반과 감각은 두 가지 모델 모두 똑같은 1200만 화소 렌즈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램 배터리 크기, 무게 등은 구조적인 부분으로 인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디자인은 모두 알고 있듯 접었다 펼수 있는 것만 같을 뿐 완전히 다른 스마트폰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디자인 때문에 휴대성과 활용도가 크게 다르고 이로 인해 개인적인 취향에 따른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모델입니다. 먼저 Z 플립 2의 경우 휴대성이 강조된 모델로 크기가 부담스럽거나 비교적 손이 작은 사람에게 잘 어울리는 제품인데요. 폴드보다 앞서 플렉스모드가 가능한 힌지를 탑재하여 활용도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Z 폴드2에 플렉스모드 힌지가 탑재되면서 그 활용도가 약간 밀렸죠 예를 들면 좀더 넓은 화면에서 영상과 댓글창을 나누어 볼수 있으며 세개 화면을 동시에 볼수 있는 멀티태스킹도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접었을 때와 펼쳤을 때 화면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갤럭시 폴드2는 접었을 때도 6.2인치인 반면, G 플립2의 경우 다소 작은 화면으로 시간과 일부 셀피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펼쳤을 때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G 폴드2의 압승이라고 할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G 플립2 해상도가 G 폴드2보다 좀더 좋다는 것인데요. G폴드 2 내부 화면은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2 e 2 0 8 곱하기 7168이고, 커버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 2260 곱하기 816입니다. 그리고 G플립 2의 경우 내부 화면이 다이내믹 아몰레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로 해상도는 2636 곱하기 1080 인데요. 120Hz 주사율을 지원하지 않고 아주 미미한 차이긴 하지만 예민한 분들이라면 이 부분도 큰 차이로 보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선택할 수 있는 색상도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미스틱 화이트와 미스틱 그레이는 G 플립 2에서만 만나볼 수 있고요. 대신 G 폴드 2에서는 유광 색상이 나는 미스틱 블랙을 선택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측면의 경우 플립은 기존대로 유광이고 폴드2는 미스틱 블랙과 미스틱 브론즈 모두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도 선택장에 큰 걸림돌이 될 텐데요. 가장 큰 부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으로 각각 165만원과 239만 8천원입니다. 대략 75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요. 그동안 폴더블 폰을 꼭 사야겠다고 마음먹은 분들이 아니라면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G 폴드 2의 손을 들어줄 수가 없겠네요. 그러나 G 플립 2의 경우에도 LTE였던 1세대와 달리 5버전으로 출시하면서 통신료 부담도 커졌고 유튜브 영상 및 영화 감상 등 G 폴드 2의 독보적인 모습을 생각하면 갈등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두가지 모델을 직접 사용해본 개인적인 느낌을 이야기하면요. Z 플립2 장점은 접어서 휴대할 수 있다는 것과 아름다운 디자인을 손에 꼽을 수 있을 것같고요 단점으로는 다소 실용성이 떨어지는 외부 디스플레이와 펼쳤을 때 활용성이 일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음 Z 폴드2의 장점입니다. 접으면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6.2인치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편안했고요. 펼쳤을 땐 대화면 디스플레이로 영상 콘텐츠를 감상하기 매우 적합했습니다. 또한 플렉스모드로 전환시 유튜브 화면창과 댓글창을 나눠볼 수 있으며 거치대 없이도 외부 디스플레이를 통해 편안하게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부 디스플레이에서는 120Hz 주사일로 부드러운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부담스러운 가격은 기본으로 282g의 무게와 16.8mm의 두께가 많이 거슬렸고 카메라가 업그레이드 되지 않았음에도 카툭튀의 모습을 지니고 있어서 휴대성에서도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결국 지금까지 말씀드린 장단점을 면밀히 살피고 휴대성이냐 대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퍼포먼스냐에 따라 두 가지 모델 중 하나를 선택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참고로 가격적인 부분은 자신의 지갑에게 물어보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KT에서 갤럭시 Z 플립2를 구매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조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물론 KT숍 단독으로 Z 플립2 구매 고객에게 앵커 미니 스피커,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베르스 가죽 케이스 등을 제공할 예정이고요. 계속해서 갤럭시 시리즈를 사용할 분들이라면 최대 190만원을 할인해주는 슈퍼체인지 최대 50% 보상 프로모션을 눈여겨봐도 좋을 듯 합니다. 여기에 더해 제휴카드 할인까지 받으면 기입값만 월 12,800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입기간, 가입조건, 대상 및 보상조건, 할인요건 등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